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고3 9월 전국 모의고사 9번, 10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9번 문제를 보시면 닫힌 구간 0, 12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 gx가 있습니다. Fx와 y는 k가 만나는 직선의 두 점의 x좌표를 알파1, 알파2라 할 때 알파1하고 알파2 두 점 사이의 거리는 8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k에 대해서 gx하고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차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코사인 6분의 파이 x를 그려놨습니다. 코사인 6분의 파이 x 주기 몇입니까? 주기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기 그려놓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0이고 여기 12 하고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y는 k하고 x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차이가 8인데 여기 전체 거리가 몇입니까? 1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점 이 한 칸, 한 칸, 한 칸이 3이니까 여기는 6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좌표는 6이고 여기는 3이고 여기는 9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6이니까 어때야 되겠습니까? 8이 되려면 더 올라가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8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6이니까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코사인 함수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는 6이 되고 여기는 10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가 k인지 아는데요. K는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K는 F2 하고 구해보겠습니다. 2를 대입하면 코사인 3분의 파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K값이 2분의 1이니까 또 뭐랑 연립하겠습니까? GX랑 연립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GX 마이너스 3 코사인 6분의 파이 x 그리고 마이너스 1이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넘어가면 2분의 3 하니까 코사인 6분의 파이 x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2분의 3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 말은 코사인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x가 몇이라는 뜻이죠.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곳은 3분의 2파이하고 3분의 4파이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x값을 체크하면 어떻게 나타나죠? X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이쪽엔 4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이쪽은 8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베타1, 베타2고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몇입니까? 차이는 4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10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의 점 A와 시각 t equal 0에서 원점을 출발하여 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P의 속도를 VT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위치함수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변이함수라고도 하는 위치함수는 t세제곱 더하기 at 2분의 1 at제곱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더하기 c가 있어야 되는데 t가 0일 때 원점 0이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c는 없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T가 2일 때 점 P의 위치하고 A 사이의 거리가 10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좋겠습니까? x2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T에다 2를 대입하면 8 더하기 2분의 1a 곱하기 4가 돼서 2a 더하기 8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하고 점 A 6, 이 값하고 6 사이의 차이가 10이 났으면 좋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절대값 2a 더하기 8 빼기 6이 절대 거리가 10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절대값 2a 더하기 2가 10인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A 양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냥 나오겠습니다. 2a 더하기 2는 10 하고 나타나고 넘기면 8이 되고 2로 나누면 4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9번은 어떤 문제였습니까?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대칭성과 삼각방정식 푸는 문제였습니다. 10번은 속도함수와 위치함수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